노자 도덕경 제42장 노자의 세계관. 도생일, 일생이, 이생삼, 삼생만물. 도는 하나를 낳고 하나는 둘을 낳고 둘은 셋을 낳고 셋은 만물을 낳는다. 만물부음이포양 충기이위화. 만물은 음을 짊어지고 양을 안으며 비어있는 기운으로 조화를 이룬다. 인지소호, 유고, 과, 불곡, 이왕공이위칭. 사람들이 싫어하는 말, 고, 과, 불곡과 같은 칭호를 왕과 공은 오히려 자신들의 호칭으로 삼는다. 고물혹손지이익, 혹익지이손. 그러므로 사물은 줄여서 이로움이 생기기도 하고 늘려서 손해가 생기기도 한다. 인지소교 아역교지. 사람들이 가르치는 것, 나 또한 가르치겠다. 강량자 불득기사. 사납고 강한 자는 제명에 죽지 못한다. 오장 이위교부. 이것을 나의 가르침의 아버지로 삼겠다. 노자는 말합니다. 도는 하나를 낳고 하나는 둘을 낳고 둘은 셋을 낳고 셋은 만물을 낳는다. 보이지 않는 도에서 하나가 그리고 음양의 세계가 펼쳐지고 마침내 온 우주가 생성된다는 뜻입니다. 노자는 또 말합니다. 만물은 음을 짊어지고 양을 안으며 비어있는 기운으로 조화를 이룬다. 우주는 충돌이 아니라 균형과 조화로 움직입니다. 흥미롭게도 사람들이 싫어하는 단어인 고, 과, 불곡을 왕과 제후들은 오히려 자신들의 칭호로 사용했습니다. 노자는 이것이 겸손의 미덕, 즉 도의 본성을 드러낸다고 해석합니다. 그리고 노자의 결론은 명확합니다. 강하고 거칠게 군림하는 자는 제명에 죽지 못한다. 세상은 강한 자가 오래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노자의 눈에는 부드럽고 낮은 자만이 오래 남습니다. 비움에서 피어나는 노자의 지혜, 계속 만나보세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